자, 아이들 이제 비음화 할 차례. 비음화는 비음이 아닌 자음이 비음으로 바뀌는 현상을 다 비음화라 그래. 비음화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파열음의 비음화, 또 하나는 리을의 비음화. 일단 파열음의 비음화부터 먼저 살펴보자. 일단 파열음에는 브드그가 제일 대표적이지. 읽어보면 종성에서 평파열음 브드그가 니은 미음 앞에서 각각 조음 위치가 같은 비음, 미음, 니은, 이응으로 바뀌는 현상을 비음화라고 이야기해. 파열음의 비음화라고 얘기해. 종성의 평파열음 브드그. 이걸 여러분들이 보면은 생각 하나 해야 돼. 아씨, 음끝 같이 공부해야 된다. 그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음끝이 일어나서 기역으로 소리가, 디귿으로 소리가, 비읍으로 소리가 바뀌는 애들이야. 근데 옆에 보니까 이상한 게 더 있어. 못생긴 거. 이런 거. 으. 얘네들도 뭐야? 기역으로 소리가 바뀌어. 비읍으로 소리가 바뀌어. 수업 들어서 알겠지만 얘네들을 우리가 자음군이라고 하고 자음군이라고 하고 이 둘 중에 하나가 탈락하는 걸 단순화라고 얘기하지. 탈락 중에서도 자음군 단순화가 비음화랑도 엮여 있다라는 거. 그럼 우리가 아, 이 비음화는 종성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비읍이 바뀌는 거니까 종성과 관련된 음운 변동인 교체와 탈락, 즉 음끝과 자음군 단순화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야. 그쵸? 봐야 돼. 보면 대부분 가는 그냥 비음화만 일어난 얘들이야. 십 번에 가, 십일 번에 가, 십이 번에 가. 그리고 나를 보면은 주로 음끝이 일어나고 비음화가 된 얘들이야. 이거. 자, 그리고 다 같은 경우는 십일은 다가 없어. 좋지. 십이는 다 있어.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고 비음화가 일어나는 얘들. 탈락, 교체. 그런 얘들이거든. 그리고 라는 짜증나는 거. 이것저것 많이 일어나는 것들이야. 잘 보자.
여기 보면 쌍기역이 기역으로 교체가 돼. 수업 때도 강조했지만 쌍기역이 기역되는 건 탈락이 아니고 교체다. 교체. 그리고 이 기역이 뒤에 있는 누구 때문에? 니은 때문에 이응으로 교체가 돼. 잘 봐. 이거 두 개 차이는 얘는 파열음이고 얘는 비음이라는 차이밖에 없거든. 조음위치 같으니까. 근데 니은은 뭐야? 비음이잖아. 잘 봐. 파열음이 비음 때문에 비음이 됐어. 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동화라 그래. 원인과 결과가 비슷해지잖아. 좋은 방법이든 좋은 위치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동화라고 그래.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파열음의 비음화는 동화의 제일 대표적인 예시지. 그럼 이전에 우리가 동화를 배운 적이 없느냐? 그건 또 아니야. 구개음화도 사실 동화거든. 이 뭐라고? 동화라고. 한 번 더 따라해봐. 구개음화는 따라해. 나도 부끄러워. 구개음화는 동화다. 구개음화는 뭐라고? 동화야. 설명을 하면 얘는 치조음인데 이나 반모음 제이는 경구개 쪽에서 소리가 나거든. 정확히 얘기하면 구개지. 입천장에서 소리가 나. 그리고 지읒은, 치읒은 구개음이고, 얘네 둘이 만났을 때 조금 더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나 반모음 제이가 자기가 소리 나는 대로 이 음운을 땡겨와. 따라와 이래가지고 따라와가지고 끌려와서 얘네가 뭐가 되는 거야? 구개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조음 위치 동화라고 그래. 지금 설명드린 거는 까먹어도 되는데 제발 구개음화가 동화다라고 하는 거는 꼭 기억을 하세요. 꼭 기억을 하세요. 어쨌든 파열음의 비음화는 대표적인 동화야. 다시 돌아와서 깎는도 보면 쌍기역이 기역으로 교체가 되고 기역이 이응으로 교체가 돼. 교체 몇 번? 두 번. 음운 개수는 변하는 거 없어. 이 교체는 우리가 음끝이라고 하고 이 교체는 우리가 비음화라고 이야기해. 적어놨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긁는, 흙먼지, 얽매는 전부 다 보면은 리을이 어떻게 돼? 탈락을 하지. 리을이 탈락을 하고 리을이 탈락을 하고 남아있는 기역이 누구 때문에? 니은 때문에. 누구 때문에? 니은 때문에 이응으로 교체가 되지. 자, 이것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비음화라고 얘기하지. 자음군 단수나 비음화. 음운 개수는 마이너스 일. 십일 번 나 보면은 자, 전부 다 어떻게 돼? 얘네들이 디귿으로 교체가 돼. 다 디귿으로 교체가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지? 그지? 디귿이 뒤에 있는 니은이나 미음 때문에 전부 다 니은으로 교체가 돼. 음끝 비음화. 음운 개수는 변화 없음. 확인하면 좋겠고, 잡는 보면은 비읍이 미음으로 바뀌어. 비음화 됐지. 누구 때문에? 니은 때문에. 앞마당도 보면은 잠시만, 색깔 때문에 헷갈리면 안 되니까. 앞마당도 보면은 교체 몇 번? 두 번. 음끝, 비음화, 음운 개수 변화는 영. 자, 다부터 조금 귀찮죠 또. 리을이 어떻게 돼? 떨어져. 탈락해. 비읍이 어떻게 돼? 미음이 돼. 교체가 돼. 탈락, 교체. 자음군 단수나 비음화라는 거. 이제 음는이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야 돼. 음는은 음운 변동이 세 번 일어나. 뒤인 없는도 마찬가지거든. 근데 어쨌든 없는은 그 음절의 끝소리 규칙할 때 맛없다 랑 같이 좀 보면은 도움이 될 거야. 그래서 음는 볼게. 음는 같은 경우는 일단 리을이 어떻게 돼야 될까? 탈락을 하게 되겠지. 왜? 지금 여기 없으니까. 자, 근데 한번 봐봐. 피읍이 미음이 되는 과정을 여러분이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일단 봐봐. 그럼 피읍이 어떻게 돼야 돼? 어, 그래. 비읍으로 교체가 돼야겠지. 그리고 비읍이 뒤에 있는 니은 때문에 어떻게 돼? 미음으로 또 교체가 되는 거야. 이 과정을 설명하면은 교체, 교체, 탈락 정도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
음끝, 비음화, 자음군, 단순화. 음운 개수는 마이너스 일. 이런 단어들이 은근히 까다로워. 기억해 주는 게 좋아. 이거 오타인데 이 디귿 왜 없어졌어요? 물어보는 친구들 많은데 미안해, 오타야. 오타가 종종 있어. 그래서 핸드메이드라 어쩔 수 없습니다. 수작업한 거라서. 어쨌든 디귿이 있는 애다 하고, 십삼 번 얘들은 그냥 이게 띄어쓰기를 해도 비음화가 적용이 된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그냥 그런 거다 생각하면 돼. 그리고 이제 리을의 비음화야. 리을의 비음화. 이게 조금 어렵고 까다롭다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일단 십사 번 리을이 어떻게 되는 거? 비음화 되는 거야. 보면은 이 리을이 니은으로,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 잘 봐. 비음, 니은 때문에 유음, 리을이 비음, 니은으로 바뀌어. 니은 때문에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었어. 원인과 결과가 같지. 그렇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한다? 동화라고 그래. 그럼 십사 번에 나오는 이 십구 항과 관련되어 있는 비음화는 전부 다 동화야. 여기 원래 붙임이라고 또 있거든. 보충 설명해 주는 게 있어. 이 붙임을 내가 여러분들 헷갈릴까 봐 뺐는데 십오 번이랑 관련돼 있어. 해서 보면은 수업 때 질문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애들이긴 한데 잘 봐. 여기서도 리을이 니은이 돼. 리을이 니은이 되고 리을이 니은이 돼. 근데 이거 한번 봐봐. 파열음, 유음, 비음. 잘 봐. 유음이 비음이 됐어. 파열음 때문에. 원인과 결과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 그러니까 얘는 동화가 아니야. 한 번 더. 일단 얘는 음끝이 일어났단 말이야. 교체가 됐어. 근데 그 결과가 뭐야? 파열음인 거지. 파열음이 원인이고 유음이 비음되는 게 결과인데 비음과 파열음이 같아? 같지 않아? 같지 않지. 그러니까 기역이나 디귿 뒤에서, 비읍 뒤에서 리을이 니은되는 거는 우리가 동화라고 하지는 않아. 근데 이건 우리가 동화라고 하지. 기역이 니은 때문에 이응되는 거, 디귿이 니은 때문에 니은되는 거, 비읍이 니은 때문에 미음되는 건 우리가 동화라고 하지. 이게 아까 얘기했던 파열음의 비음화니까. 그래서 십오 번 얘들은 비음화가 두 번씩 일어나는 예지만 첫 번째로 일어나는 비음화는 동화가 아니다 정도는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끝으로 유음화까지 하고 이 영상 마무리할 거거든. 유음화는 비음 니은이 유음 리을로 바뀌는 현상이야. 어렵지는 않아. 그냥 니은이 리을로 소리가 나는 거야. 근데 이거 두 개를 같이 보면 헷갈려. 어, 쌤, 니은하고 리을이 같이 있는데 어떤 거는 리을이 되고 어떤 건 니은이 된 거를 내가 알아야 돼요? 외워야 돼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외우지 마. 뭐하러 외워? 그냥 확인만 해. 교체가 일어났다. 그냥 교체의 양상이 뭐냐? 아, 비음화구나. 아, 유음화구나. 이거 확인만 하라고. 뭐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 설명하라고 절대 안 합니다. 확인만 잘 하시면 돼요. 정리해보면 비음화는 기본적으로 동화인 경우가 많습니다. 전부 다 동화예요. 동화고 다만 이거, 이거, 이거는 동화가 아니더라. 나머지는 동화더라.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국외음화도 동화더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동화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여기 여기 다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는 한 번쯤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리을과 관련된 음운 변동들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뭐가 리을이 된다, 뭐가 니은이 된다 외울 필요는 없고 그냥 교체고 어, 이건 비음하고 이건 유음하다 구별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된다 라는 거. 그리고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거, 국외 음화하고는 달리 비음화는 뭐랑 상관이 없지. 형태소와 관련된 조건과는 관련이 없어. 뭐 오직 음운과 관련된 조건만 만족하면은 음운 변동이 일어나는 친구입니다. 봐봐, 형태소라는 말이 하나도 없어. 읽어보면. 음, 그런 것들 신경 쓰면은 조금 도움이 되겠네요.